보겸이 속박 안 걸어주네. 꼴뚜기다 이거. 아, 낚시 좆빠졌네. 아, 낚시 개지렸네요 이거. 와, 낚시 씨. 미니언 많아서 딜교 가능할 듯. 렉사이 또 오면 나 진짜, 아, 진짜 제발. 아, 아,
당했습니다.
야, 궁이라도 빼자. 궁만, 궁만 빼자. 궁이라도 빼자. 궁만. 딜템 안 갔으니까. 그만이요. 너 뒤질 것 같아요. 야, 이씨. 이거 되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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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루시안 나이스. 버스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먼저 쓸게. 내가 먼저 빠진 다음, 빼진 다음, 빠진, 스킬 빠진 다음에 잡을 수 있어 저거. 잡았어. 딜러 몸만 될 때는 딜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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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러 저러 잡어.
학살
제압이니까 무조건. 그렇지,
제압되었습니다.
그렇지. 라인 좋아서 괜찮아. 라인 좋아서 좋아. 라인 좋아서 이득이야 이거는. 도레미파솔 진짜 게임 못하는 티 내지 마세요. 이거는 이득이에요. 이건 이득이에요. 제압kill에다가 어 이건 이득 맞아. 와, 대박이다 진짜 이거는. 깡패 새끼. 와, 잘 부탁드릴게요. 너무 싼다. 아, 이거 진짜, 아, 이거 좀 진짜 부탁드릴게요. 이거는, 아, 내가 너무 싼다 이거. 답이 없어. 그냥 알리어가지고 다이브 쳐버려서. 마나 없어. 금지 얼마네. 오케이, 오케이. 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미드건 bottom이다 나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발 루시안님 제발 텔 사드릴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트위치 씨발 좆됐네. 아! 알리 잡고요. 힘버스 좋아요. 태블망어씨 비전강타 나이스. 제이스 kiting 하면 잡을까? E 쓰고 망치질 하면은 그렇지. 거기 밀쳐내는 망치만 있으면 나이스. 오, 무빙 좋은데? 제이스 무빙, 제이스 무빙. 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, 제발 제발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국밥으로 온 건 아니. 아, 강남 젠틀맨 형.
내 사랑 동
어, 간만에 봬요 형님. 아, 만화 없. 야, 씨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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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적을
아! Oh my god. 죄송합니다. 아, 오시자마자 죄송해요. 이런 눈갱. 빨리 잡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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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탈모 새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잡긴 잡았다, 그래도. 와, 어시 들어왔다, 그래도. 와. 와, 미치겠다, 진짜. 아, 루시아님 잘 부탁드립니다. 루시안이랑 제이스 잘 부탁드려야 돼. 이건 진짜. 이런 거는 뒤로 쑥 돌아가지고 알리스타 오거든요? 이런 거 내가 좀 커버해줘야 돼.
처치했습니다.
그 다이아몬드 조즈급으로 말이야. 잘 커버해주면 제이스 빠지고.
아군이
되었다, 피자. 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건, 이건, 이건 빼야 돼. 이건 빼야 돼요. 저건 빼야 돼. 아, 렉사이가 이렇게 들어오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야, 이 뚜시야.
아군이
야, 이거 잡아야 돼. 루시아나 딜 넣어줘라. 아, 이러면 나도 니폰 먹어야겠다. 아. 뭐, 알리 뭐지? 나 지금 저런 라인, 알리한테 라인전 진 거야? 아, 나도 심각하다, 이거. 아, 롤카데미 들어가야 되나, 진짜? 롤 알죠? 데미지 받아, 빨아들이고 그거 하는 거. 그거 한번 읽어볼까요? 마오카이 마법의 소용돌이로 몸을 감싸던, 몸 감싸 자신과 아군의 챔피언을 보호하며 최대 십 초 동안 포탑이 아닌 대상을 입는 피해를 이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. 알겠습니다. 막탈 칠게요. 이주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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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끼지 마. 이게 안 맞네. 다행이다. 안녕히 계세요. 바이. 아씨. 아.
적을 파괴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루시안 궁 프리 딜. 망치 들어가야지. 저거는 망치 들어가줘야죠. 아니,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아, 내가 좀 더 잘해보자. 비사지 뽑고 그 다음에 가갑 같은 거 가든지 하자. 국방으로 가자. 국방으로. 이즈도 있고 렉사이도 되게 잘 컸으니까. 체력템은 지금 충분히 두 개 올렸으니까, 비사지랑 템플만 올렸으니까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이거 이길 수도 있어 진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팀원들 응원하다 보면. 이거? 이거? 이 새끼 무빙 치다가 이 새끼 실화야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도전강타.
本物かわいですね。
오케이! 됐어 됐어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루시안 살려야 돼. 루시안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기 잡았는데 삼 대이 교환. 뺄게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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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뺄게요. 죄송합니다. 아, 또, 또 이거 씨발 대사비. 야, 핑화가 있네. 아, 씨. 자, 어그로 끌겠습니다. 그냥 핑화가 있.
적을 당했습니다.
아, 이번 거 진짜 역대급 최악이다 진짜. 이렇게 게임 안 풀릴 수가 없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플래시 나이스. 여기서 알리까지 따면은 야, 무리하지마. 탈모야. 하지마. 너는 가지마. 나이스. 됐어 됐어. 이건 됐어. 너, 너 delay 하려고 하지마. 아, 미니언이? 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
탈모야 구경하는 거 실화냐? 아, 루시안은 빨간색 더 좋았는데. 야, 얘는 또 집에 안 가다 또 죽었네. 앨리스. 아, 진짜. 아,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쟤는 또 집에 가다가 또 집에 안 가 또 주, 구경하다가 죽었네 또. 후반은 준비돼 있어요. 아, 야, 애들 왜 안 와야? 왜 좀 도와주러 와, 얘들아. 얘들아, 좀만 와줘. 좀만 좀 구해줘. 아, 씨발, 왜 아무도 안 와? 나이스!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 나이스. 베이가 잘랐고. 이거 다 텔로 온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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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닌 것 같아. 집에 왔다 텔로 올게. 집에 왔다 텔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앨리스야, 앨리스.
더블 킬.
아, 근데 이분 나도 빡세 짜증을 좀 너무 심하게 써가지고. 이거 드세요. 어, 뭐야, 뭐하냐? 이 사람 이거? 질러, 질러. 힐 드세요. 야, 좋냐, 실화?
적의 적
렉사이가 개단단하네. 렉사이 개단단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보겸 스컹스 어서오고. 아까 천오백오십, 천오백오십 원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야, 딜 안 나오냐? 렉사이 한 번만 따자. 렉사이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마지막에 항상 싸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あーんあーんあーんあーんあー気持ちやめて。
적이 학살 남.
아, 좀 불편할 정도였네요, 이거. 신고하지 마시고. 아, 이 마지막 하루에 마지막 판은 무조건 너무 싸냐? 너무 심했어. 와, 씨발, 이건 아니다. 어?